일을 추진하는 것처럼 대외적으로는 보이지만 끝은 용두사미가 될 거라는데.
네네네네.
근데 왜 거기는 뭔 일만 터지면 왜 사람을 죽이지?
선생님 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예.
이낙연 전 총리 알고 계시죠?
네.
그분의 측근이 사망했는데 혹시 이낙연 님이 관련이 되어 있지 않을까라는 의혹이 좀 있습니다. 이낙연 님의 이 신기운으로 한번 봐주시고요.
네.
그리고 죽은 사람과 진짜 관련이 있는지도 한번 점쳐주셨으면 좋겠어요.
네. 그분하고 관련이 있냐고요?
죽음에.
죽음에?
네.
알고 있었다는데요. 그 이낙연 씨가 돈을 받은 게 있나 봐요.
돈이요?
네.
죽은 사람한테요?
아니요. 근데 그분이 그렇게 죽을 수도 있다는 걸 알고 있었나 봐요.
이낙연 님이.
예, 죽을 수도 있다는 걸 알고 있었고 돈이 연관이 된 게 있대요.
네.
금전으로 연관이 된 게 있는데 그게 아마 이 사람으로 인해서 묻힐 것 같아요. 돈을 암암리에 뒤에서 대선에 나갈 수 있게 밀어줄 수 있는 돈을 어떻게든 아마 받은 것 같아요.
네.
큰 일을 하는데 도움이 되고자 받은 게 있고 회사하고 큰 기업하고도 연관이 있다는데요.
네네네.
제가 봤을 때는 끝까지 못 팔 것 같아요.
아.
끝까지 팔 수가 없대요. 판다고 할지는 모르겠지만, 밝혀낸다고 할지는 모르겠지만 처음에는 엄청나게 일을 추진하는 것처럼 대외적으로는 보이지만 끝은 용두사미가 될 거라는데.
네. 네. 네네네. 사망하신 분이
네.
더불어민주당 이낙연 대표의 당 대표실 부실장,
그분 집 비서?
네, 대표실 부실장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.
근데 왜 거기는 뭔 일만 터지면 왜 사람을 죽이지? 네, 죽인이에요. 왜 거기는 일만 터지면 사람을 죽이냐 그러세요.
네네네네.
무슨 일만 터지면 사람을 죽이네 그러시는데요.
네.
본인이 죽고 싶어서 제가 봤을 때는 죽었다고 100% 보이지도 않아요. 강압 아닌 강압이 있었나 봐요. 죽이네 그러시는 거 보니까 본인 스스로가 그렇게 선택하기보다는 주변에서 그렇게 할 수밖에 없게끔 만드는 게 있나 봐요.
예. 예.
검찰이 무서워서 이 사람이 자살하기보다는 이 사람이 그 선택을 함으로써
네.
그 당 자체가 편안하게 갈 수 있다고 생각해서 암암리에, 근데 여기는 무슨 일만 터지면 사람을 스스로 죽어서 묻으려고 한대요. 검찰 쪽에서 수를 써서 이 사람이 그게 무섭고 자기가 받는 뭐 형벌이나 벌이 무서운 것보다는 정치 쪽에 자기가 계속 그러니까 조사를 받으면은 예, 더 많은 것들이 밝혀지면 피해를 줄 것 같으니 암암리에 내가 봤을 때는 여기는 사람을, 이당은 사람을 죽이네라고 하셨으니까 분명히 스스로 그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게끔 주변이나 만들었다고 보여져요.
네. 검찰 조사 받으면서. 네. 자, 오늘 이제 국민들이 알아야 할, 그리고 시청하시는 분들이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은 선생님께서 신점으로 봐주시는 내용이기 때문에 정치적인 색깔이 절대 들어간 게 아닌 것을 제가 한 번 더 알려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더 심심하고 재미있고 신나는 컨텐츠로 함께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